제삼십일 대 엘에이 한인회장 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선거 열기로 인한 갖가지 해프닝도 일어나고 있습니다. 선거가 치러지기 전 마지막 주말은 마더스데이 주말에다가 한인타운에서 한인회장 후보들의 유세 발걸음이 어느 때보다 분주할 전망입니다. 배무한, 박유환 두 후보는 주말 아침에는 조기 축구에, 낮에는 각 교회와 향우회, 동우회 등 토요일과 일요일 이틀 동안 이십 곳이 넘는 곳을 돌며 한 표를 호소할 예정입니다. 한인회장 선거 열기가 한창 달아오르면서 이번 주말 회장 후보 유세에 때맞춰 각종 단체 모임도 한데 몰리고 있습니다. 타운이 한인회장 선거 열기로 뜨겁게 달아오르면서 갖가지 해프닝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모 후보의 명함과 전단을 돌리는 대가로 일당 백이십 달러를 받기로 했던 한 남성은 후보 캠프 측이 약속한 일당을 다 주지 않자 나머지를 받으러 갔다 수모를 당했다며 상대방 후보 캠프를 찾아와 이를 고발하기도 했습니다. 이 남성은 십일 일 어머니날 행사가 열리는 타운 내 교회를 찾아 입구에서 모 후보를 비방하는 피켓을 들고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. 노인 아파트에서 유세를 펼치며 양측 후보들이 떡을 돌리면서 발생하는 해프닝도 있습니다. 모 후보가 노인 아파트에 갖다 놓은 떡을 상대편 후보 운동원이 자신의 캠프에서 배달시킨 떡인 줄 알고 노인들에게 돌렸다. 운동원끼리 옥신각신 싸움을 벌이는 일도 벌어졌습니다. 한인회장 선거에서 떡과 김밥만 큰 제약 허용되면서 떡집들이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. 한편 월요일인 십사 일 선관위에서는 한인회장 선거 광고 홍보를 위해 선관위원들이 아씨마켓에서 직접 전단지를 배부할 예정입니다.